근데 그 동작을 이번 걸 칠 때 다음 걸 칠 생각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이 싸움이에요. 이거를 누가 좀 더 먼저 더 생각하고 더 길게 오래 생각하고. 좀 전에는 저희가 뒤에 플레이를 했다면 이번에 네트 앞에 플레이, 앞에 사람이 하는 플레이에 대해서 해볼 건데, 뒤에서 파트너가 때려줬었을 때 앞에 있는 사람이 보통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잡아야 유리한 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못 잡으면 우리가 손해보는 거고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무산이 되는 거죠. 저희가 아까 경기할 때도 보면 앞에서 잡을 수 있는 상황인데 자신감이 없어서 못 잡는 경우가 있었고, 또 하나는 어떻게든 잡으려고 했는데 자신감 있게 나가지 못하니까 소극적으로 나가니까 또는 팔만 뻗어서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실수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신 있게 일단 나가서 정확하게 잡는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보고 나오는 약간 아쉬운 점들에 대해서 한번 피드백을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에서 앞에 사이드 잡는 거 한번 해볼게요. 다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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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처럼 맞춰서 치는 느낌 말고 확실하게 잡아서 끝낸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실게요. 그렇지? 예. 셋, 넷, 다섯, 오케이. 여덟, 다섯, 열. 지금 여기서 동선상으로 보자면 확실하게 사이드로 움직여주는 게 좋아요. 근데 스윙은 지금 우리는 100% 끝낸다라고 가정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스윙이 늘어지거나 깎이면 안 되고 정확하게 잡아서 때릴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순간적으로 대체적으로 지금 앞에서 잡는 이 상황은 수비했던 사람이 볼을 굉장히 빨리 친 상황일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빠르면 되는 거고, 이 볼이 보인다? 그러면 정확하게 잡아서 때려줘야 돼요. 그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스윙이 먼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발이 스텝이 거의 점프하다시피 옆으로 사이드 스텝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발보다 스윙이 먼저 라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네. 자, 여기서 앞에다 두고 치는 느낌이 아니라 옆에다 이렇게 두고 칠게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죠. 예. 자, 오케이. 자, 이번에 대철 씨가 스매시 때려주고 제가 수비할 건데 잡아볼게요. 자.
다시. 그렇죠. 좋아요. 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확실하게 이렇게 나가주셔야 돼요. 지금 보면 마지막 끝나는 자리 보면 알겠지만 저희가 아까 경기할 때 보면 여기 상태에서 팔만 이렇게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확실하게 이렇게 나가주니까 미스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안 끝나도 돼요. 다만 여기서 앞에 있는 내가 쳐줘야 될 걸 확실하게 쳐주기만 하면 돼요. 이 자리를 지키는 것보다 내가 쳐야 되는 곳에서 확실하게 볼을 치는 게 더 중요해요. 자리가 비워지는 건 내 파트너가 언제든지 로테이션으로 커버해줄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여기서 못 움직이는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움직일 생각도 못하는 상황이거나, 두 번째는 다시 여기로 돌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나 이 반대편도 내가 받아야 되는데 라고 생각할 때 나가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걸 확실하게 더 잡아주는 게 먼저예요. 자리를 지키거나 반대편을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고 내가 좀 더 그 역량이 높아진다면 여기 걸 잡고 얼마든지 여기도 갈 수 있어요. 다만 공격권을 유지 못할 수는 있죠. 근데 언더로 수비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애매모호하게 볼을 쳐버리게 되면 바로 여기서 실수가 나오는 확률이 높아요. 또는 이쪽에서 바로 역습을 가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넘겼다 하더라도. 그래서 여기를 확실하게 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더 지켜주면 돼요. 여기는 내가 선택해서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거나 파트너가 맡아주거나 이런 느낌이 되는 게 훨씬 좋거든요.
저희 전위는 대철이가 조금 쥐약이긴 한데 한번 도전! 도전! 절대 내가 힘들어서 뒤에 온 건 아니야?
자, 일단 뒤에서 안 치고 앞에서만 대철 씨가 때려볼게요. 자, 스텝을, 자, 드라이브 스텝 할처럼 이렇게 스텝을 하지 말고, 자, 오른발을 딛고 사이드 점프로 한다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오른발 점프. 다시. 자.
<clears throat> 정정영은 답답하다.
<laughs> 네. 자, 여기서 보통 지금 그 사이드 스텝 드라이브 칠 때 스텝을 똑같이 한단 말이야, 앞에서. 그거는 이제 우리가 완전 늦었을 때, 완전 늦어서 이걸 어떻게든 대서 쳐야 될 때 이렇게 쫓아가서 치는 거고, 지금 이거는 우리가 우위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상황에서는 오른발을 밀고 다시 하나, 둘. 자, 발만 해볼게요, 발만. 자, 하나, 둘. 이거예요. 다시 하나, 둘. 자, 그런데 스윙은 뛰었던 발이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스윙을 하고 떨어진다 생각해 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스윙 느린데 너?
<laughs> 그러니까 스윙의 출발도 늦고 궤적도 너무 작아요. 자, 궤적은 자, 이렇게 들고 뺀다. 스윙한다. 그렇죠. 다시 뺀다. 스윙한다. 자, 그러면 오른발 하고 뺀다. 그렇지. 다시 뺀다. 그렇지. 이렇게 다시 뺀다.
오.
때린다. 그렇지. 이 타이밍으로 때려야 돼. 다시 하나, 둘. 그렇죠.
오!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지금처럼.
느낌 살았어, 느낌 살았어. 여기까지 좋아, 일단.
다시 해볼게요. 그렇지.
오.
그렇지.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요. 그렇지. 이렇게 확실하게 나가줘야 돼. 이것도 나가서 때릴 수 있어야지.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뺀다, 스윙. 빼고, 스윙.
그렇지. 이걸 확실하게 지금처럼 볼살 있게 쳐줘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받아도 부담스럽고 못 받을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때려야 그 다음에 또 나한테 찬스가 올 수 있어요. 예, 바로 이 앞에 푸시가 또 올 수도 있고 이쪽에 푸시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연결 동작도 또 들어가야긴 해야 되겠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가지고 확실하게 때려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전에 계속 드라이브처럼만 치니까 대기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이야, 좋아지고 있어, 똥볼맨. 그래요?
자, 이번에는 그 빅민턴님이 스매시 때려주고 한번 잡아보세요. 하이! 그렇지. 자, 봐보세요. 지금 봐서 알겠지만 지금도 먼저 움직였어. 볼 치기 전에 움직이지 마요. 제가 치기 전에 움직일 수 없어요.
예상했어요.
예상하지 말고 보고 움직여도 충분해요.
<laughs> 특징, 예상.
보고 움직여도 충분해요. 자, 해, 괜찮아요. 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해봐요. 자, 지금도 봐. 지금도 막 먼저 못 나가서 안달이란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방금 했던 거 하면 돼요. 다시 이번에 안 치고 대철님만 해볼게요. 이거 하면 되고. 이거. 이거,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타이밍 좋아. 치고. 그렇지. 하고, 그렇지. 하고, 그렇지. 오케이. 자신있게, 자신있게, 괜찮아. 그렇지.
오.
그러면 왔다! 이거 오면 또 받고 이거 오면 그렇지. 그렇죠. 때려놓고 준비만 하면 얼마든지 다음 걸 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동작을 이번 걸 칠 때 다음 걸 칠 생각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 다음 걸 칠 수 있는 편한 동작을 만들어 놓느냐, 이 싸움이에요. 이거를 누가 좀 더 먼저 더 생각하고 더 길게 오래 생각하고, 네, 이 차이예요, 이 차이. 근데 그거를 생각하고 안 하고 때문에 실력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처럼 깔끔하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치잖아요. 그리고 날카롭게 치고, 그리고 그 볼 받았는데 또 치고. 예, 그렇게 하시면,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이야, 좋아졌는데?
바꾸고 바꾸고, 둘 왔으면 하고 잡고, 왔으면 하고 잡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한 가지만 생각할 때는 조금 되는 것 같아도 이제 중간에 과정들이 여러 차례 생기다 보면 생각보다 또 만만치 않을 거예요. 예. 근데 얘기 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몰랐던 거를 알게 되고 해보지 않았던 거를 해보게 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그 다음은 거기에 자꾸 응용하거나 넓히는 구간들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뛰는 범위도 넓어질 수 있는 거고 상황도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는 거고. 근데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연습을 해주면서 경기에서 나올 수 있는 많은 상황들에 좀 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그냥 두 군데 뭐 정해놓고 할 때보다는 훨씬 힘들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늘려나가고 넓혀나가고 과정을 많이 만들어 나가면 훨씬 좀 경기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저희가 뭐 지금 뭐 완벽하게 익히는 건 말도 안 되지만 다음에 또 와서
네.
괜찮으신 거죠?
<laughs>
<laughs> 다음에 또 와서 또 한번 제대로 레슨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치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E4A라는 회사에서 아미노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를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자, 이 아미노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 레슬링 선수, 역도 선수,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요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